금천구가 새해부터 달라지는 제도나 새로운 시책 등의 내용을 담은 이천십육 년 이렇게 달라집니다를 발표했습니다. 도시안전, 주거안정, 교육문화, 주민참여 등 일곱 개 분야 마흔아홉 개 사업이 수록됐으며 각 사업을 임신 전후, 영유아 어린이, 성인, 어르신 등으로 구분해 구민들이 자신에게 필요한 정보를 쉽게 찾아볼 수 있도록 했습니다. 모든 구민 대상 주요사업으로는 이사전입 시 도시가스레인지 무료 연결 서비스, 한부모가족 지원 강화, 주차공간 공유사업 시행 등이 있으며 이 밖에도 민간산후조리원 이용비 감면 사업 등의 임신 전후 관련 사업, G밸리 내 어린이집 개원 등의 영유아 어린이 관련 사업, 홀몸어르신 맞춤형 공공원룸주택 등의 어르신 대상 사업 등이 있습니다. 구는 올해 변경되거나 새롭게 시작되는 사업을 구민들이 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금천구청 홈페이지에 게시하고 구민들의 큰 관심을 바란다고 전했습니다.